안녕하세요. 더즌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입니다. 금일 한국 증시가 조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코스피 이천, 이천구백을 돌파하고 어, 삼천까지 가나라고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금일 이란과 이스라엘의 무력 충돌로 인해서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 어, 하락하는 추세로 전환이 돼서 조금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그와 관련된 이슈, 내용, 그리고 더즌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제가 한 차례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금일 카카오페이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넥스트 트레이드에서만 육만 사천구백 원까지 올라가고 지정학적 이슈만 아니었더라도 충분히 상한가를 도전해 볼 수 있을 만한 이슈 내용이 있었고 그에 따라서 더즌 또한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물론 이 무력 충돌 관련된 이슈가 해소가 되면 다시 한번 이 더즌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주주 여러분들과 그리고 신규 매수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영상을 집중해서 어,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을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가 단톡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고 있는데요. 어, 단톡방에서는 제가 한국장 시작하기 전에 어, 미장의 상황 그리고 미증 상황 등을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장 시작하기 전에 현재 한국 증시를 바라보고 있는 제 관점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할 수 있도록 제가 급등할 만한 종목들을 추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전기술 그리고 한전산업, 두산에너빌리티 다 엔엑스티 종목에서만 급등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어, 물론 이 지정학적 이슈로 인해서 본장에서는 조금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이 한전기술은 본장에서도 굉장히 상승한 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된 이슈 내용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 외에 이슈 내용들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도 제가 무료 정보 공유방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에 대한 관점, 그리고 시장의 현 상황, 그리고 적정 주가인지 뭐 많은 부분들을 도움을 드리고 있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기만 하면 단톡방도 초대를 해드리고 있고요. 종목 관련된 상담 그리고 무료 정보 공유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편하게 문자 보내시는 방법을 잠깐 소개하도록 할게요. 제 영상 밑에 설명에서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링크가 나옵니다. 링크를 한번 클릭하시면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를 바로 보내실 수 있게 창 자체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간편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조회수 옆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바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더 많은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 종목이나 중장기 투자 종목들도 모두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본격적인 내용으로 와서 십이일 장이 끝나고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논의 본격화라는 내용으로 이슈가 나왔습니다. 어, 민주당에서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발의를 했고 어, 조금 제재적인 상황이 있겠지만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앞으로 충분히 이슈가 지속성이 충분하고 빠르게 시행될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스테이블 코인 당연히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 역할을 하게 될 거고, 이 이슈가 지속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제일 대장주인 카카오페이를 지켜봐야 되고 순환매 관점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 더즌 카카오페이가 이 대 주주라는 점은 당연히 더즌에게 수혜를 줄 수밖에 없고, 저희는 이 내용을 인지를 하고 계셨다가 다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해도 되고 미리 선점을 할 수 있는 포지션을 구축해 나가야 된다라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물론 이 소식이 제일 중요하겠죠. 어, 이란과 이스라엘의 무력 충돌이 제일 문제가 될 텐데요. 어, 이 이슈가 언제까지 가냐라고 얘기를 한다면 어, 적어도 다음 주까지는 조금 연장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 다음 공격 더 잔혹, 이란 늦기 전에 핵 협상해라 라는 뉘앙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주말 사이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중재를 나서게 되고 이에 관해서 이 이슈 내용들을 꾸준히 파악하는 게 무엇보다도 시장의 흐름을 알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이란이 어, 무조건 이스라엘을 한번 포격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현재도 이란이 충분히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있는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꾸준히 파악하고 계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어, 이게 전면전으로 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어, 예전 작년만 해도 또 사월에도 어, 이스라엘과 이란 이슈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그리고 시월에도 한 차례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란이 이스라엘의 탄도 미사일 백팔십여 기를 발사를 했고, 하마스 수장 살해에 대한 보복으로 인해서 이런 이슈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어, 전면전으로 가냐 가지 않냐 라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결국은 전면전으로 끌고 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다음 주 내로는 충분히 증시가 회복을 할 수 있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예전 자료들을 체크를 해보면 어, 충분히 이해가 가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현재 주가 분봉상으로 차트를 확인해 보시면 최근 팔 퍼센트까지 갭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금일 이슈로 인해서 어, 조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은 전날과 비슷한 가격대에서 지지라인을 형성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고, 이 이슈가 끝나지가 않는다면 충분히 한번, 그리고 에스케이티 해킹 사건 그 전 고점까지 충분히 뚫어볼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혹시 다음 주에도 조정을 받는다면 지금 기회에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볼 타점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조정을 받게 된다면 이 이슈들을 꾸준히 체크를 해서 선 취매를 진행하시고 어, 단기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자리에 포지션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 역시 이 이슈 내용을 꾸준히 체크를 하시는 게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더즌 주주 여러분들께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물론 근데 직장인분들도 주말에는 또 쉬셔야 되고 장이 시작하고 나서 이 이슈 내용들 파악하기도 힘드실 것 같습니다. 어, 자영업자분들도 마, 마찬가지죠. 당연히 시간이 없으니까 이 이슈 내용들을 체크를 못 하실 텐데요. 어, 이럴 때 상단에 있는 고반장으로 일하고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제가 개설한 단톡방도 초대를 해드리고, 필요하시면 무료 정보 공유방 거기에 다른 종목 관련 상담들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걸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일 이슈 내용들 체크해야 될 거 말씀을 드렸었죠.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면전으로 가는지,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법안이 발의되었는데요. 이에 관한 이슈 내용들과 다음 주 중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아직까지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슈 내용들을 체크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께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제일 중요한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전면전으로 가게 되면 암울하죠. 아마, 아마도 조정 구간이 조정이 세게 오고 기간이 굉장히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현재 전면적으로 갈 가능성이 조금 낮은 편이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중에는 조금 조정을 받더라도 추가적인 급등할 포지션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더즌 관련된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급등 주식회사의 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